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대로 뒤집힌 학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집힌 학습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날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교육의 변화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테드라고 들어보셨나요? 테드는 테크놀로지, 엔터테인먼트, 디자인과 관련된 강연회를 펼치는 미국의 비영리 재단입니다. 이 테드에서는 테드에 강연하는 사람들은 세계의 주요 석학 및 주요 인사인데요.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빌 게이츠나 엘 고어, 그리고 구글의 공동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 등과 같은 사람들이 어, 가치 있는 아이디어의 확산이라는 기조로 매년 강연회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 테드 강연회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의 롱비치라는 곳에서 매년 개최되고 있는데요. 이 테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칠천오백 달러의 참가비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참가비를 낸다고 해서 다 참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자기가 왜 이 강연에 참여해야 되는지 그 참여, 참가 이유서까지 제출해야지 여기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그 뒤집힌 교육에 대해서 이 테드 강연회에서 강연을 하였던 바로 살만 칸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뒤집힌 교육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살만 칸이라는 인물은 칸 아카데미의 운영자입니다. 혹시 칸 아카데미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칸 아카데미는 학습 동영상을 모아놓은 공간입니다. 그러면 이 칸 아카데미를 설립한 살만 칸이라는 사람은 직업이 뭐였을까요? 교육자였을까요? 교육자가 아니고 바로 엠아이티 공대를 나온 헤지펀드 분석가였습니다. 그럼 이 헤지펀드 분석가가 어떻게 해서 학습 동영상을 모아놓은 칸 아카데미를 운영하게 되었는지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칸 아카데미를 운영하게 되었냐면 바로 자신의 조카를 위해서였습니다. 어, 가족 모임에 갔는데 조카가 수학 시험에 수학 과목에 낙제를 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칸이라는 사람이 자기, 자기가 소시적에 수학을 좀 잘했으니까 내가 그러면 너한테, 조카한테 수학을 가르쳐 줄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말은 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거리가 멀었습니다. 칸은 보스턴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카는 뉴올리언스에 살고 있었어요. 거리가 엄청 멀었죠. 그래서 칸은 면대면 교육을 하기엔 너무 힘들고 원격 교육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수학 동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어요. 수학 동영상을 촬영하고 그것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유튜브에 올리면 조카가 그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그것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만의 속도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걸 이해할 때까지 동영상을 돌려보고 그런 학습을 진행해 나가면서 물론 그 조카는 수학에 낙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조카가 공부하는 것을 주변 친구들도 보고 자신도 칸 아카데미를 통해서 칸이 만든 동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점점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전 세계에 있는 학생들이 그 칸 아카데미에 있는 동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에서 바로 칸은 교육의 미래를 봤던 거죠. 그리고 칸뿐만 아니라 구글에서도 칸 아카데미에 이십억 달러라는 돈을 투자하고 있고요. 그리고 빌 게이츠 역시 칸 아카데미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칸 아카데미를, 예, 이러한 칸 아카데미를 학교 교육에서도 진행하였는데요. 학교 교육에서도 활용하기 시작했는데 두 가지 부류가 나타났습니다. 두 가지 부류의 교사가 있었어요. 예, 이게 바로 칸 아카데미인데, 어, 칸 아카데미 첫 번째 부류는 이 수업 동영상을 보조도구로 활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교사들은 바로 자기가 수업을 하고 그 수업에 대한 보조도구로서 동영상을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는 이 수업 동영상을 가지고 자신의 수업을 뒤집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뒤집었냐 하면 자신이 하던 강의식 수업을 버렸습니다. 자신이 하던 강의식 수업을 버리고 학생들한테 숙제로 내줬던 활동을 교실에서 하기 시작한 겁니다. 바로 이 두 번째 부류가 뒤집힌 학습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뒤집힌 학습을 간단히 말하면 영상을 이용해서 수업을 뒤집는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학교에서 강의를 했다면 이제 수업을 뒤집어서 학교에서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강의를 버리고. 예, 그리고 또 학교에서 단순히 숙제를 했다고 해서 숙제가 뭐 단순한 문제풀이식 수업이 아니라 어떤 개념에 대해서 토론의 장을 펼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십 분의 한정된 수업 시간에 할 수 없었던 수업들 많죠. 뭐 수업 공개 때 보여주기식 수업이나 연출된 수업이 아니라 이런 뒤집힌 학습을 통해서 학생들과 상호 교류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학습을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교사들은 설명 위주의 강의 방식을 버리고 활동 위주의 강의를 함으로써 학생들과 더 큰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뒤집힌 교육을 오 학년 역사 수업에 적용하였습니다. 오 학년 역사 수업, 오 학년 역사 수업은 역사가 처음으로 나오는 학년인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학생들은 그 역사 수업을 할 때 단순한 지식의 연관을 가지고서는 인과관계 구조를 형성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상력을 통해서만 역사를 재구성하는데 오류가 많다고 해요. 이러한 점에 주목해서 학생들이 자시, 자신의, 자신 주변에 있는, 자신의 주변에 있지 않은 사실에 대한 개념 정립을 위해서는 맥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맥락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는 동영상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동영상을 사용함으로써 뒤집힌 학습을 시작하였는데요. 그 뒤집힌 학습을 어떻게 하였냐면, 어, 먼저 기본적으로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수업 영상을 준비하였는데 이 영상은 간단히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학생들에게 줄 맥락을 구성하였습니다.
파워포인트로 영상을, 파워포인트로 자료를 만들고 다음으로 수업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파워포인트로 작성된 이 문서들을 화면 녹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화면 녹화 프로그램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무료와 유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무료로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오캠이나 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유료 화면 녹화 편집 프로그램으로는 캠타시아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작한 영상을 어, 학급 홈페이지를 통해서 수업 영상을 공유하였습니다. 저는 네이버 카페를 사용해서 사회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렸고요. 그리고 저희 연구팀에서는 한 교사, 교사 한 명당 한 과목씩 맡아서 각자 다른 수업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과목에서 뒤집힌 수업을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회 동영상과 수학 동영상, 체육 동영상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수업 영상을 보여주고 이를 통해서 뒤집힌 학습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학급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학생들에게 영상을 보여주었고요. 어, 수업의 실제에서 수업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집에서 동영상을 시청하는 겁니다. 동영상을 학생들의 개별적으로 반복 시청합니다. 학생들의 속도에 맞추어서 동영상을 시청하고 학교에 오면 질의응답 시간을 갖습니다. 학생과 교사, 예, 여기 잘못 나왔는데 교사와 교사가 아니고 학생과 학생, 그리고 교사가 학생들에게 발문하는 그런 질의응답을 통해서 학생들의 개념을 좀 정립하고요. 다음으로 바로 학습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맞는 개별적인 맞춤형 교육과 상호작용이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구성해서 역사 수업을 진행하였고, 마지막으로 학습 활동을 정리하는 단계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예, 다음으로 수업 활동에서는 동영상 화면은 다음과 같고요. 그 다음에 활동 중심의 학습지를 통해서 학생들과 함께 뒤집힌 학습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업 후 학생의 변화인데요. 수업 선호도에서는 사회 동영상을 활용한 수업에서 거의 모든 학생이 동영상을 활용한 수업이 더 좋다고 했고요. 밑에 있는 것은 활용한 수업 어떤 점이 좋은지 그거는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 다음에는 사회뿐만 아니라 수학, 수학에서도 뒤집힌 학습을 시행, 시행하였는데 어, 그 결과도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의 의견에서는 어, 동영상을 활용해서 수업하면 수업 시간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수학 시간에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었는데 동영상을 보고 이해가 잘 되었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그리고 사회 동영상 수업을 통해서 수업에 흥미도 느끼고 예, 수업이 더 재밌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서 유의할, 동영상을 만들면서 유의할 사항이 있었는데요. 어, 학생들한테 제시할 내용이 많다고 해서 오 분을 넘어가는 영상을 만드니까 학생들이 참 수업에, 아, 수업이 아니고 영상에 집중을 잘 못하고 좀 지루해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뒤집힌 학습에서 영상을 만들 때는 오 분 내외로 하는 것이 좋다고 또 느꼈습니다. 예, 이상으로 뒤집힌 학습에 대해서, 뒤집힌 학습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